이번 영상에서는 김영란법을 직접 적용해서 무엇이 어떻게 문제가 되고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란법 대부분 잘 아시죠? 그런데 많이 헷갈리는 것이 삼만 원, 오만 원 이런 기준 금액일 거예요. 이 부분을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김영란법 적용이 되는 범위는 정말 넓고 예외 사항도 많아서 이걸 다 고려해서 이해하려면 너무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유치원에서 원장님에게 교사들이 명절 선물, 스승의 날 선물, 생일 선물을 드리는 이 부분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란법은 한마디로 공직자의 부정청탁 및 금품 수수를 금지하는 것입니다. 유치원 교사와 원장님은 공직자에 해당하므로 부정청탁 및 금품 수수가 불가능합니다. 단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주는 것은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교사가 원장님에게는 절대 줄 수 없지만 원장님은 교사에게 제한 없는 금액으로 뭐든지 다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바로 예외사항인데요. 음식물은 삼만 원, 선물은 오만 원, 경조사비는 오만 원 한도 내에서 가능하다라는 부분 때문이죠. 이 예외사항을 둔 이유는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만들어준 것이 예외사항입니다. 이게 정말 복잡해요. 그 복잡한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직접적으로 직무 관련성이 있다면 무조건 안 되지만 원활한 직무 수행, 사교, 부조 등의 목적이 있을 때는 받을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원장과 교사가 직접적인 직무 관련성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원장과 교사는 직접적인 직무 관련성이 있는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채용, 승진 등 인사 개입이 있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단돈 백 원짜리도 선물을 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단, 원활한 직무 수행, 사교, 부조에 해당하는 경우는 드릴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가 원장에게 명절 선물로 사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렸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금액은 오만 원 밑이라 괜찮을 것 같지만 원장과 교사는 직접적인 직무 관련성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 원활한 직무 수행과 사교 부조에 해당이 되면 이건 불법이 아니고 해당이 되지 않으면 불법이 되는 겁니다. 자, 교사가 원장에게 명절 선물을 드리는 것이 원활한 직무 수행으로 볼 수 있나요? 사교로 볼 수 있나요? 부조인가요?
해당 사항이 없죠? 아무리 낮은 금액이라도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불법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교사가 원장에게 주는 명절 선물, 스승의 날 선물, 생일 선물은 그 어떤 것도 그게 얼마가 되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불법입니다. 이게 발각되면 어떻게 될까요? 준 사람과 받은 사람 모두 두 배에서 네 배의 과태료를 물게 되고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신고하기 힘들겠죠. 어쩔 수 없이 돈을 모아서 드린 경우가 되는 거니까요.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드렸다는 게 입증이 된다면 이걸 주도한 중간 관리자가 처벌이 받게 되어 있고 받은 원장님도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교사들은 원에서 누군가가 원장님의 선물을 주겠다고 말이 나오는 순간부터 반대 의견을 내거나 거부 의사를 우회적으로도 밝히고 그 모든 절차를 다 캡처하고 음성을 녹취해서 증거를 모아놓으셔야 합니다. 부장교사 등 중간관리 선생님들, 아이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위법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 돈 모으지 마세요. 원장님 선물 드리지 마세요. 이제까지 해오던 관습이라 안 드리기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건 관습의 문제가 아니라 리더십의 문제입니다. 교사들이 신고하면 돈 모으기로 주도한 선생님이 독박 쓰십니다. 우리 선생님들 증거 모두 모아놓으시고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김영란법 신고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라는 사이트에서 신고가 가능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 접속하신 후 민원신고에 부패공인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고하기 절차로 이동합니다.
이 단계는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본인 인증, 두 번째, 신고기관 선택, 세 번째, 신고 내용 작성, 네 번째, 신고자 등록, 다섯 번째, 확인 및 신고. 신고 시 증거 혹은 근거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신고를 한 경우 신고자 보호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불이익 조치 금지, 원상회복 조치, 신분 비밀, 신변 보호, 책임 감면 등의 신고자 보호를 받게 되니 내 이름이 노출될 것이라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곧 추석입니다. 원장님 명절 선물 걷자는 얘기가 나오는 순간 모든 기록과 모든 대화는 녹취해서 증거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 이번 추석에 원장님 선물 드리는 증거 모두 모으시고 꼭 신고하시기 바랍니다.